안녕하세요. 오늘의 포토의 김효정.
박소희입니다. 효정씨, 뒤에 보이는 이 사진이 바로 효정씨가 준비한 사진이죠?
네, 그렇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이 사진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제가 사진을 자세하게 보니까 운구차가 한 대 보이고요. 또 그 옆에 여학생 2명이 묵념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네. 네, 보고 있으면 참 가슴이 먹먹해지는 사진인데요. 이 사진은 이번 세월호 침몰 사고로 참 수많은 사상자를 낸 안산 단원고 학생들의 등교 모습입니다.
네, 그러면 제가 듣기로는 임시 휴교를 했다는 것 같은데 저 학생들은 다른 학년인 건가요?
네. 네, 사고 이후로 안산 단원고는 계속 휴교 중이었는데요. 어제 3학년 학생들의 등교 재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진 속의 학생들은 선배인 3학년 학생들이죠.
그러면 선배들이 이제 후배 마지막 가는 모습을 지켜봐 주는 건데 정말 네, 가슴이 너무나 아픕니다.
네. 네.
그러면 저 학생들은 지금 수업을 받는 건가요?
네, 사실 지금 상황이 상황이다 보니 정상 수업은 불가능하고요.
그렇죠.
4교시 단축 수업을 하는데 이 4교시도 거의 다 심리치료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네, 네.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이 심리치료를 했더니 3학년 학생들의 이번 사고를 겪으면서 사회와 어른들에 대한 불신도가 굉장히 높게 나왔다고 합니다.
네, 어린 학생들인 만큼 그 사회와 또 어른들에 대한 분노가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정말 이렇게 우리 어른들의 잘못으로 일어난 사고인 만큼 또 어른들이 책임을 지고 이 학생들 잘 보살펴야 할 것 같습니다.
네.